안녕하세요. 저 방금 일어났어요. <laughs> 다시 말하지만 전 라푼젤의 흑화 버전입니다. 레몬을 잘라야 됩니다. 디즈니 공주로서 제가 맑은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 <laughs> 이 썩은 레몬을, 왜냐? 요새 디즈니 공주는 자기가 알아서 하는 주도적인가? <laughs> 와우. 네, 귀신 아닙니다. Rise and shine, everyone. Okay. Oh my gosh. I need this. Can you guys see me now? 안녕하세요. 악동공주 유부입니다. 네, 저는 방금 일어났습니다. 뻥이고요. <laughs> 일어난 지 한 1시간 정도 됐어요. 하지만 제가 브이로그를 보니까 늘 아침에 일어나서 이렇게 커튼을 치더라고요. 근데 저도 엄청 깜깜한 방에서 자거든요. 네, 일단 일어난 척을 해볼게요. I'm sleeping, guys. 네, 여러분 속아주세요. 일단 어둡게 하고, 아, 어둡게 하지 말까? 그래, 너무 너무 어두워지니까 난 어머, 어머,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 방금 일어났어요. <laughs> 어머, 내 몰골 좀 봐. 괜찮나요? <laughs> 여러분 어때요? 어떡해. 사실 저 선크림도 바르고 블러셔도 바르고 할 거 다 했어요. <laughs> Anyway, so this is my sweetie pajama. 오늘 뭐 할 거냐면 일단 그 집콕 브이로그잖아요. 근데 제가 진짜 요새 한 발자국도 밖에 안 나가거든요. 그래서 청소도 하고 자소서도 쓰고 제가 금요일날 인적성 시험 있어가지고 GSAT 공부도 하고 그러겠습니다. 네. <laughs> Anyway, it's gonna be 집콕 vlog by 악동공주, who is from Disney. 네, 이거는 오늘 컨셉은 디즈니 공주가 디즈니에서 나온 악동공주가 이 현실 세계를 살아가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저를 악동공주라고 생각해 주시면 됩니다. 특히 라푼젤을 진짜 좋아해요. 그래서 저는 라푼젤의 흑화 <laughs> 버전 하겠습니다. Let's go! 여러분, 거실로 나왔고요. 디즈니 공주로서 라푼젤로서 첫 번째 해야 될 일, 뜨거운 물 마시기. 혈액순환을 위해서 뜨거운 물을 공주는 마신다. 다시 말하지만 전 라푼젤의 흑화 버전입니다. <laughs> 오늘은 또 어떤 일이 일어날까?
라라라라라라라라. <laughs> 네, 여러분 뜨거운 물 데필게요. 여기 주전자가 있거든요. 그리고 그 다음은 레몬을 잘라야 됩니다. 그치만 저의 레몬 상태에 놀라지 마세요. 이게 좀 시끄럽죠? 이거 썩은 걸까요? <laughs> 이 정도면 먹어도 되지 않을까? 이 레몬 하나를 잘라서 넣어주겠습니다. 디즈니 공주로서 제가 맑은 피부를 유지하기 위해 <laughs> 이 썩은 레몬을 먹어보겠습니다. <gasps> 무서워, 칼 들고 있으니까. 레몬을 잘라볼게요. 바지가 너무 야한데? 이건 좀 아닌 듯. 아무래도 좀 이따가 긴 바지로 갈아입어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일단 하던 일 마무리하고. 이거 안 씻었다. 여러분, 제가 씻어왔어요. 이 레몬은 나에게 상큼한 한 스푼을 넣어주겠지? 따라라라, 라라랄라. 아시죠? 디즈니 공주는 이렇게 늘 BGM이 들어갑니다. 완성! 이 중에 하나는 남편 주고 이 중에 세 개는 <laughs> 제 거에 넣을게요. 남편한테 그래도 제일 예쁜 거를 줍니다. 남편한테 사랑 한 스푼 주기. <laughs> 여러분, 저는 여름에도 막 엄청 차가운 물을 자주 먹진 않아요. 제가 차가운 물을 먹으면 좀 배가 아프더라고요. 그래서 상큼한 공주가 되기 위해서 레몬 한 잔은 필수지. 네, 여러분, 디즈니 공주가 되기 위해서 레몬물 한 잔 마셨습니다. <laughs> 졸려. 여러분, 제가 옷을 갈아입었어요. 아까 반바지는 남편 앞에선 괜찮고 여러분 앞에선 좀 부끄부끄하잖아요. 그래서 올착장 스커트부터 이건 뒤에 보여드릴 수 없어요. <laughs> 이 옷은 뒤를 보여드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그 옷 추천 영상에서도 보여드리긴 했는데 뒤에는 살짝 surprising 해가지고 네, 이렇게 공주는 차려입습니다. 어떤가요? 약간 좀 베이비, 뭐라 해야 될까? 이거 약간 그거 같지 않아요? 그 애기들, 그 뭐라 해야 되지? 그 애기들 턱받이 같죠? 악동공주는 이렇게 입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레몬물 마셨고 청소를 해줘야겠죠? 청소 고고싱! 여러분, 제가 성에서만 살 땐 몰랐는데 이렇게 현실 세계에서 나와서 살아보니 참 머리카락이 많더라고요. <laughs> 머리카락이 저의 적입니다. 화면 안 보이나? 으아, 이 머리카락 여러분 진짜 이거 혐짤이다, 혐짤. 제가 또 공주라 머리가 길어서 머리가 정말 사방팔방 있어요. 제 적은 머리카락입니다. 여러분, 아까 그거 덥기도 하고 마음에 안 들어서 역시 흰 티로 갈아입었습니다. Legend never dies. 흰 티 is legend. 네, 진짜 정신 차리고 청소해보자. 지민 악동 공주야. <laughs> 네, 한번 해보겠습니다. 청소 마무리했습니다. 여러분은 엄청난 광경을 보고 계십니다. 이 디즈니에서 현실판으로 나온 바로 제가 악동공주 유부 AKA cooljimin이거든요. <laughs> 뭐라는 거야? 뭐라는 거야? 요새 공주는 메이드 맞나요? 메이드가 해주지 않아. 스스로 할 줄 알아야 돼. 왜냐? 요새 디즈니 공주는, 현실판 디즈니 공주는 당당하고 자기가 알아서 하는 주도적인가? <laughs> 예쁘죠? 오케이. 고수. 나는야, 그래서 옷 접기에 고수지. <laughs> 왜 말투는 코난일까요? 아니, 카메라 보이려고 제가 어떻게 카메라에 제 얼굴을 담으려고 어떻게 하는지 알아요? 이렇게. <laughs> 지금 이렇게 잡고 있어요, 이렇게. 휴, 모르겠다. 다 했습니다. <laughs> 다 했고요. 이제 공부를 해야겠죠? 현실판 디즈니 공주는 자기가 돈을 벌고 먹고 살기 때문에 네, 회사에 들어가기 위해서 네, 열심히 공부합니다. 회사 가기 싫지만 여러분, 그치만 공주가 공부하는 모습 재밌지 않을까요? <laughs> 오늘 배웠다. 마법은 특별한 데서 찾는 게 아니야. 헉! 너 여기 왜 이래? 아무튼 마법은 특별한 데서 찾는 게 아니야. 일상 속에서 찾는 거지. 오케이, 오. 난 지금 공부하면서도 행복함을 느끼고 있어. 두룬. <laughs> 바로 유튜브 보기 공부. <laughs> 유튜브 보는 것도 세상을 배울 수 있고 공부잖아? 내가 성에서만 살아서 몰랐는데 유튜브 보니까 세상을 알 수 있고 너무 좋더라고. <laughs> 저희 어머니께서 사과를 보내주셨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 원래 처음에는 맛이 없어서 제가 어머니한테 맛이 없다고 더 안 먹고 싶다 그랬거든요. 근데 숙성시키니까 너무 맛있는 거예요. 저희 어머니 최고! 어머니, 어머니. 오래돼서 얘가 이렇게 보이긴 하는데 리얼 맛있어. 느낌? 좀 많이 먹는 거 좋아하니까. 이렇게 공주는 사과를 먹는다. 공주는 사과를 먹어. 이걸 먹고 뭐 할까? 이걸 먹고 상큼해지지. 머리가 너무 귀신 같다. 공주가 아니라 프란체스카 해야 되나? I'm Francesca. 잘 어울리는데? 내가 뭘 샀는지도 기억이 안 나. 캐슬에서만 살다 나와서 화장을 잘 못해요. 근데 요새 화장에 좀 더 관심을 가지고 싶어서 이런 블러쉬, blush? Blush? Is it blush? Oh, brush. I forgot. 브러쉬도 샀어요. 제가 옛날엔 화장을 진짜 잘했다고 생각했거든요. 이렇게 막 못하잖아. 근데 안 하다 보니까 까먹더라고. 이게 성에서만 살면 문제라니까. 여러분, 저의 정말 최대 단점 중에 하나? 맨날 립을 잃어버려. 진짜 어디다 뒀는지. 그래서 잘 챙겨야지 챙겨야지 하는데 잃어버려요. 그래서 이건 원래 쓰던 거고 롬앤 글로스 립. 전 글로스밖에 안 바르거든요. 각질쟁이여가지고. 근데 이번에 이 투크폴스쿨도 예뻐 보여가지고 샀는데 발라볼까요? 이게 사실 제일 궁금했어. This is Color Gloss number 5 Red Oak. 원래 plum을 살라고 했어요. 제가 cool tone이어가지고. 근데 겨울 하니까 빨간 색깔이 끌리더라고요. 여러분, 내가 너희들을 유혹해줄게. 악동공주로서.
오, 냄새가 약간 이상한. 오, 헉, 나 이거 플럼도 사야겠다. 헉, 개 이뻐. 헉, 네. 근데 톤하고 따로 노는데? 어떡하지? 헉, 여러분, 제 톤하고 좀 따로 노나요? 어떤가요? 헉, 근데 이거 플럼 색깔 사야겠다. 아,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 이거 플럼색 갖고 싶어서 자연스럽게 제 남편을 올리브영 끌고 가면서 제 소울메이트한테 어머, 이거 예쁘다. 어때? 잘 어울려? 헉, 너무 갖고 싶다. 이거 얼마지? 12,000원? 나 12,000원 없는데. <laughs> 아, 너무 비싸다. 갖고 싶은데 다음 생에 사야겠다. <laughs> 네, 이제 I'll ask my prince to buy it for me. 아, 제 prince가 원래 샤넬, 디올 이런 거 사주는데 저희가 성 밖으로 나오면서 서민이 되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런 12,000원 글로스도 아껴서 사는 네, 저희는 그런 prince와 princess랍니다. <laughs> Hi, say hi to 지구 guys. 와, 공방이 너무 싫어요. 제가 락피쉬에서 산 새로운 앙큼템을 소개해주겠습니다. 여러분도 공주가 되고 싶으면 꼭 구매해보세요. <gasps> Oh my gosh, do I look like princess? Yeah, I do, because I'm 악동공주.
그건 멈춰. 그건 뭐야?
씻고 있어. 저희 사이 안 좋아요.
뽀뽀는 막 하시나 봐요?
응.
아메리칸 마일이요?
응, so American life. 다른 맛도 좋아요?
음.